자, 안녕하세요. 달걀모자입니다. 어제 이어서 테라테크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변경된 점이 있다면 어제 새벽에 하도 심심해가지고 어, 좀 한 세 시간 정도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예. 이 대, 대포가 뭐냐면은 어, 여기 지에스오 회사에서, 회사라기보다는 부품이죠. 부품 만드는, 여기 부품의 지에스오 부품 중에서 가장 좋은 공격 무기? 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부스터를 많이 달아놨어요. 이게 부스터 가스가 보니까 자동으로 채워지더라고. 어디서 채우는 게 아니라. 내가 어제 방송할 때는 아, 어디서 채워야 되는구나 그 생각하고서는 어, 일부러 부스터를 안 썼는데 어디 자원을 할 데도 없고 이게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어렵잖아. 근데 부스터를 써도 느려. 그게 단, 단점이에요. 그리고 현재는 이렇습니다. <laughs> D만 잡히면 안 돼. D만 안 잡히면은 어떻게든 다 이겨. D 잡히면 끝나. 그게 문제야, 내게. 그리고 화력이 너무 강력한 나머지 부품이 안 남아. <laughs> 다 부셔, 어지간한 건. 팔아야 되는데. 어? 가스탱크다. 자, 팔 거 들고 가고. 그리고 나중에는 한번 비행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회가 된다면. 아, 부스터를 많이 달아놔야겠다. 이게 속도가 안 나, 속도가. 무거워가지고. 상점에 가야 되는데. 돈도 다 썼어. 어제 보니까 가만히 있으면 그 침략인가 뭔가 이제 보스 마냥 나오는 거 있잖아. 그게 가만히 오래 있으면 그게 뜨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가만히 오래 있었어요, 진짜. 한, 한 시간을. 그런 다음에 얘를 먹은 거야. 한 두세 번 했나? 얘가 되게 좋은 것만 나오더라고. 아, 또 죽어라. 오늘 켠김에 비행기? 어, 일단 돈 모아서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돈이 있어야 돼, 일단은.
자, 팔만한 걸, 오, 이거 뭐야? 비행기 앞대가리 아니야, 이거? 매, 폐장기? 배장기? 이게 되게 단점이 뭐냐면은, 어, 잘 안 보여. 팔만한 걸 들고 가야 되는데 팔 게 없다. 비싼 걸 팔아야 되네. 지금 여기 필드에 나오는 애들은 좀 약해. 침략으로 해가지고, 어, 나오는 애들이 좀 많이 세고. 상점에 좀 갔다 와야겠다. 그리고 내가 지금 발전기를 들고 다니는 게 태양열이라서 밤 되면은 되게 약해요. 낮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요 경험치들이 보니까, 어, 애들 막 사냥하고 그 물음표 있는 데 가가지고, 어, 퀘스트 마냥 깨면은 이게 조금씩 조금씩 오르더라고. 근데 이게 되게 잘 안 올라. 그리고 비행기를 만들려면은 요 레벨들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부품 레벨들이 이거를 올리려면은, 예, 꽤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일단은 요 탱크를, 탱크라기보다는 <laughs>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아무튼, 어, 전차가, 전차를 최대한 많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 많이 이제 쓸어버리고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부품이나 이런 거를 사고 레벨도 올리고 좀 괜찮은 비행기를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단점이 뭐냐면은, 어, 비지엠이 전투할 때만 들려. 자, 팔자. 빨리 팔자. 와, 이천 원. 이게 아마 비행기인 것 같아. 이 비행 부품 중에서 글쎄 삼 레벨까지 올려서 있긴 있는데 애매하더라고요. 뭘 만들기가. 아, 이거, 이거 사면 안 되는데 두 칸짜리. 부스터를 더 달자. 어차피 연료 탱크는 충분해. 빨리 가기 위해서는 부스터를 많이 달아야 돼. 자, 부스터를 여기다 달고, 여기다 달고, 얘도 돌려주고. 어, 못 돌리나 보네, 이쪽으로. 어디 달만한 데가 없을까? 여기다 다 달까?
아, 짝 맞춰야 되는데. 그래야지 안 휘는데. 이렇게 하자. 아까보단 많이 빨라졌다. 많이 달아서. 근데 이거 부스터도 여기 가스 게이지가 있어요. 게이지 다 딸면은 못 써. 그리고 한두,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야 돼. 이게 다 찰 때까지. 근데 금방 차더라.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노란색 부품들이 짜증나는 게 회전력이 안 좋아. 그러니까 무게 지탱력이나 이런 건 다 좋은데 회전이 안 좋아. 회전이. 어, 해 떴다. 해 뜰라 그런다. 이제 슬슬 충전해야죠. 발전기로. 그리고 이게 이, 이 대포가 사기인 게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그 보스 몬스터 떴을 때 사거, 사거리로 그냥 아슬아슬하게 이제 그러니까 보스 몬스터가 이제 활동하는 범위가 있어요. 범위 밖에서 이걸로 계속 때리면 돼. <laughs> 나 이래가지고 이거 맞춘 거예요. 이거 원래 하나밖에 없었어. 첫 처음에. 회전력이 안 좋아. 가자. 어, 뒤잡혔어 또. 어, 얘네들이 에이아이가 쩌는 게 내가 뒤가 약하니까 뒤에만 잡어. 은근히. 배는 없더라고요. 바다 자체가 없어. 자, 잠깐 충전합시다. 발전기. 처음에 발전기도 잘 안 썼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요거 배터리가 있는데 배터리 충전 속도가 너무 느리더라고. 진짜 한동안 기다려야 돼. 근데 한동안 충전해 놓으면은 이거 진짜 그냥 한동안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잠깐만, 저기 수리해야 되는데. 이거 수리 모듈인가? 수리가 안 되는 구역이 있어. 너무 커가지고. 수리해주고 다시 뗐다가 붙여줘야지. 근데 배도 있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인공지능도 있어가지고 레벨 많이 올리면은 인공지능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은 내가 비행기를 컨트롤하고 이거를 인공지능한테 줘버리는 거지. 배터리 다 찼나? 아직 안 찼네. 얘가 배터리예요, 얘가. 이거 다섯 칸이 다 차야 돼.
근데 진짜 안 차. 제일 좋은 거는 화력발전소가 좋은데 그거 비싸서 못 쓰고 있어. 원래 하나 있었는데 하나 들고 다녔는데 보스한테 부셔졌어. 한, 한 두 번 죽었어요, 보스한테. 그것 때문에 아 진짜 멘붕 올 뻔했어 어제. 아 내가 괜히 괜히 했나? 방송으로 그냥 돌릴 걸 그랬나? 막 이러면서 아 이거 다 부셔져가지고. 근데 어이없게 이겨가지고 하나는 그래가지고 이거 다 복구한 거야. 어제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에 보스몬트가 있어. 그러면은 요 B키로 뛰어가지고 한 방 쏘고, B키로 뛰어가지고 한 방 쏘고 사거리 늘리려고 늘리려고 막 어거지로 막 그냥 깼는데. 자, 배터리 다 채워가죠. 이러면 진짜 한 십 분은 쓸 수 있는 것 같아. 한 이 분, 이 분, 삼 분 기다렸다가 십 분 쓰는 거? 나중에는 요 가운데 부품들을 다 배터리로 바꾸는 거야. 그럼 요 필드, 수리 필드, 방어 필드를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여기에도 달아야겠네. 이쪽에도. 양, 양 사이드에. 요 허리 부분이 약해, 지금. 잠깐만, 여기 왜 수리 필드만 두 개야? 딱 요거 떼가지고 여기다 붙여줘야지. 아, 이거 조립하기 되게 어려워, 이제. 여기다 붙여주고. 배터리 다 찼나? 다 찼네? 아, 그냥 걸어다니면서 그냥 배터리 좀 찼으면 좋겠어. 그냥 차체, 자체적으로. 예, 밤 되기 전에 한 번 안 채워놓는데 강한 애들이 막 싸운다. 그 이거 다 부셔져요, 진짜. 수리가 안 돼가지고. 근데 강한 애들은 배터리가 채워서 나와. 그럼 내가 불리하지, 당연히. 자, 딴 지역으로 떠나봅시다. 이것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어. 뒤를 잡혀도 어지간하면 안 돼. 비싼 게 없어, 비싼 게. 사, 그러니까 맵이 딱 지금 본 거는 세 개야. 아, 네 개? 네 개 정도예요. 사막, 그리고 그냥 자갈밭, 숲.
근데 요 자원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어떻게 못하겠어. 영어가 설명이 안 되니까. 아, 돈 벌어야 되는데 퀘스트가 안 나와. 저기 파란색 있는 데 가볼까? 저런 데 가보면은 부품 같은 거 막 비싼 거 많이 널려 있긴 한데. 근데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보스를 잡을까요? 이거 탱크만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막 한동안 가는데도 어- 없을 때도 있어가지고. 자원이요? 어, 그거 괜찮은 생각인데. 근데 얼마 안 벌려요. 자원을 아무리 팔아도 진짜 얼마 안 벌려. 그래가지고, 어, 그냥 차라리 진짜 그냥 탱크 부셔가지고 그 부품 갖다가 그 부품 팔러 다니는 게 더 빨리, 어, 더 돈 빨리 벌어요, 진짜. 그냥 자그마한 탱크 그냥 부품 하나만 팔아도 몇백 원인데 자원은 진짜 몇십 원이야. 얘만 부셔도 진짜 한 오백 원 나와요. 근데 자원은 진짜 몇, 몇백, 한 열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야지 오백 원 나와. <clears throat> 어, 물음표다. 물음표 있는 데가 세. 여기 물음표 있는데, 여기 물음표 있는 데가 조금 뭐랄까, 강력하다? 그리고 요 경험치들을 줘. 그래서 많이 해야 돼요. 가능하면. 자, 자로 세우고, 공격! 요 터빈은 비싼 거니까 들고 가야 돼. 비싼 건 당연히 들고 와서 팔아야지. 굴비 엮듯이 엮어가지고. 이게 뭐야? 디자인 되게 독특하게 해놨네.
그러니까 내가 파란색에 가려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가 비싸요. 요거 휴대용 자원 파는 건데 이게 휴대, 휴대하면서 이제 자원을 팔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얘가 은근히 비싸요. 여기서 배터리 좀 뭐야? 잠깐만, 여기 저거 있는 것 같은데? 조종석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조종석이다. 이거 갖다 팔아야지. 조종석 비싸. 야, 이거 배터리 천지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줘야지. 어차피 여기 부품 달 것도 없잖아. 저쪽에는 가스 달았는데. 어, 이거 하나 튀어나왔다. 가스 있다고 안 되네. 이러면서 이제 부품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하는 거야. 이거 뭐지? 이것도 설치하는 거면 어지간한 거는 다 비싸더라. 어? 인공지능 묘들! 이거 뭐야? 아, 이건 설치형 그건데. 어, 박격포다. 박격포도 좀 가격 좀 나가. 그러니까 요렇게 설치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비싸. 자원생성기? 아니, 자원생성해서 팔면, 오, 이것도 괜찮은데? 자원을 생성을 해. 그 다음에 바로 이거 파는 걸 옆에다가 만들어놔. 그럼 계속 돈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은근 여기 노다지였다. 요거를 없애줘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여기 파란색이 안 떠요. 그래야지 내가 여기 다시 안 와. 잠깐만, 이게 뭐지? 수리필드, 방어필드, 수리필드 하나씩이네. 수리필드 여기다가 하나 달아주자. 여기 사이드가 약하다 그랬으니까.
방어필드 필요 없어. 어, 여기는 어디다 달지? 얘를 떼. 그리고 요 안쪽에다가 하나 박아주고 다시 붙여. 얘도 안쪽에다가. 이제 비싼 거 없나? 일단 비행기 부품도 어느 정도 한 몇백 원 하는데 이거. 돌려. 그렇지. 저니요? 어, 저니도 되게 게임 진짜 잘 만드는데 뭔가 재미는 없어. 근데 감수, 감수성에 하는 게임? 막 그런 느낌의 게임? <clears throat> 자, 다음 목적지를 향해. 지들끼리 쏘, 싸워 보면은. 나한테 죽어라. 일단 요 대포가 강력해가지고 어지간한 거는 다 한 방에 부셔요. 여러 개 있으니까. 비싼 거 없지? 오, 저기 뭐야? 뭔데 얘네 부품이 이렇게 많이 있어? 아, 내가 이거 어제 부신 데다. 어제 얘한테 당했었어요. 얘가 보스거든요? 보스 자네, 장애, 뭐야. 잔해물들인데 얘한테 한번 죽었었어. <laughs> 그래서 멘붕 당해가지고, 와. 수리필드, 아, 수리필드 말고 방어필드 없나? 가자. 그러니까 전이가 뭔가 지루하긴 한데, 뭔가 그래도, 뭐라 그럴까? 풍경 보는 재미 막 그런 거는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게임 자체는 단순해가지고 뭔가 해야 할 건 없는데, 뭐, 퍼즐이나 이런 것도 있고, 뭔가 그냥, 어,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냥. 전이가 그랬어. 그냥 좋은구만, 이제. 이제 뒤에만 보강을 하면 될 것 같아. 여기 그냥 돌파하면 돼. 어차피 알아서 죽을 거야. 어, 안 돼. 자원생성기, 어! 비싼 거야! 비싼 거 부수면 안 되지. 이게 얼마나 비싼데. 내가 손수 직접 들고 다녀야겠네.
이 게임은 딴 거 없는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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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배터리하고 이거 터지느냐고 지금. 데미지 받고 있어. 어. 야, 이거 중, 중간 끊기면 이거 다 날라가. 안 돼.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심 큰일 날 뻔했다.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배터리나 이런 게 터지면서 데미지를 계속 줘. 여기 좀 보강 좀 해야겠다. 근데 요 중간만 끊기면은 난 끝나. 왕댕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요건 상점 들릴 각이다. 배터리, 아니 뭐야, 가스가 다 터졌어. 자, 일단 배터리만 조금이라도 채우고. 야, 배터리를 아까 다 가져갔던 게, 아, 조금 역효과가 났어. 배터리 터지면서 여기 있는 게 다 터졌어. 배터리 다 채워졌나? 좀 걸릴 텐데. 아직 두 칸이네. 여기 있는 거나 좀 찾아보자. 박격포. 돈 되는 건 다 가져가야 돼. 근데 이 게임이 좀 안 좋은 게 시야가 조금, 어, 좀 병맛이야. <laughs> 멀리 갈수록 안 보이는 뭐 그런 현실적인 거는 다 좋은데 <laughs> 굳이 필요 없게 현실적이게 만들었어. 불편해 그냥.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니 이거 차 위에서도 이렇게 펼쳐가지고 그냥 하면 안 되나? 난 그게 되게 이해가 안 가. 어, 레이더 터졌네? 레이더 있냐? 레이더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아, 얘는 레이더도 없어, 씨. 아, 이렇게 가야지. 레이더 없으면 안 보여요. 이게 지도 크기가 작아져. 피, 아, 뭘 피해. 지들끼리 싸우는데 뭐 알아서 오시라 하고. 나는 이거 다 팔러 가야지. 붙여놓은 거. 팝시다. 팔고 다시 보수해야지. 와, 인공지능 묘를 어- 얻었어, 이거. 글쎄, 일단은 연료 탱크를 산다 쳐도 이거를 어떻게 보호를 해야 되는데 보호할 수 있는 데가 조금 많이 없어. 보호할 수 있는 데다 깔려 그러면은 여기다 까는 게 최선인 것 같아. 여기. 그리고 글쎄, 여기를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내가 요 가운데 잘리면은 잘려도 어 잘려도 안 죽으니까 여기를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저 가운데만 잘리면 뒤에 다 날라가요. 그게 문제야. 왜 한 칸 안 올라가? 응, 한 칸 올라갔지? 따따라따. 자, 충격 완화판. 그러니까 얘네 노란색 계열이 좋은 게 방어력이 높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방어력이 막 오르니까 좋은 것 같은데. 아, 한 칸 더 늘려서 할까?
그치, 늘렸지? 머리 싸움인 것 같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떻게 부품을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더 좋고, 어디에 공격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냥 죽어버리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아, 이거 빨리 사고 싶다, 메가부스터. 아, 돈이 없어. 그렇게 팔았는데도. 보수하니까 다 날라갔어. 아, 아직 다 안 팔았구나? 이게 얼마 될지 되게 궁금해. 자원생성기. 이거 은근, 은근 좋을 것 같은데. 야, 박격포가 칠백팔십 원이야. 은근 쏠쏠해. 쓸데도 없는 건데. <laughs> 얘가 인공지능이지.